네, 안녕하십니까. 제스트입니다. 어, 오늘은 마이크가 없어요. 그래서 제 목소리 듣고 싶은 분들은 어, 소리를 키워주시면 돼요. 뭐 안 들리면 어쩔 수 없고요. <laughs> 여기 고객님과 저와의 대화는 아주 잘 들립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독특한 컨셉의 수조를 또 세팅하러 왔습니다. 별다른 건 없어요. 저희 제로박스 천이백 모델이고요. 아, 원래는 거북이 수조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저는 왔는데, 뭐 사실 현실은 뭐 보이지도 않는 구피 두 마리가 아, 있습니다. 구피 두 마리 키우시겠답니다. 이제부터. 네, 기록적인, 어, 여기 제로박스, 여기 제로박스 천이백에 구피 두 마리가 있는 이런 광경을 태평양 한가운데 어, 조난당한 그런 느낌이네요. 네. 네, 하여튼 뭐 저희가 제로박스 천이백 모델, 음, 이거 지금 저희가 가격이 조금 많이 올라갔는데, 이 고객님은 운이 좋게도 이제 가격 오르기 전 가격으로 구매를 하셨어요. 그래서 뭐 시간은 글쎄요, 뭐 한, 한 이 개월 정도 걸렸죠, 그죠? 뭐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열심히 제작하고 있고 순차적으로 계속 저희가 세팅을 계속 할 거예요. 아마 팔월 달에는 출장, 출장 데이가 많을 것 같습니다. 출장이 많을 것 같고, 오늘은 여기 경기도 포천입니다. 정말 멀었습니다. 네, 잠도 안 왔어요. 너무 멀어서. 꿈꾸는 줄 알았습니다. 멍하니. 네. 하여튼 뭐 어떻게 뭐 우여곡절 끝에 비도 많이 안 와서 다행이었고, 뭐 잘 왔어요. 아, 그 고객님께서 또 잘 도와주셨고 저희가 무탈하게 세팅할 수 있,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는 원래 기존에 요, 여기 테라핀 거북이랑 이렇게 뭐 엔젤이랑 키우는 수조가 있었는데요. 여기 바로 옆에, 어, 저희 제로박스 천이백을 세팅했고, 어, 특별히 이분은 사다리를 이제 두 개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브릿지 역할을 하는 컨셉으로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. 근데 뭐 생각보다 수조 받침대 그 편차가 있어서 추후에 요 수조를 위쪽으로 좀 올리신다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브릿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예, 가까이 와주십시오. 그리고 여기 저희 전용, 어, 그 테라핀 거북이 전용 뚜껑이죠. 요거는 어, 테라핀 수조 말고 뭐, 뭐 오란다나 뭐 잉어나 뭐 다른 담수어 수조, 엔젤이나 뭐 이런 수조에는 이렇게까지 뭐 커스텀해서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. 플랫하게 가도 돼요. 거북이 수조의 특성상 이렇게 제작된 거고요. 그리고 뭐 탈부착 사다리, 그 다음에 뭐 여기 조명 뚜껑 커버, 그리고 요거는 뭐 아시다시피 여기 큰 뚜껑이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관리하기도 쉬우실 거고, 그 다음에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줄여, 줄여서 쓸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늘릴 수도 있고요. 네. 뭐 늘려서 이렇게 깔끔하게 쓰시면 괜찮겠죠. 음, 아주 깔끔합니다.
네, 집동기는 기본 트윈으로 이렇게 제작이 됐고요. 어, 오버플로우 박스랑 뭐 전체적으로 세팅은 잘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하단 sump도 보시면, 네, 가까이 오시면 됩니다. 하단 sump도 여기 보시면 저희 집동기 라인이랑 뭐, 뭐 aeration이 기본적으로 되는 거, 여과 받침대, 그 다음에 안쪽에 또 필터 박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, 여기 리턴은 라이노 디씨 많이 세팅되어 있거든요. 어, 이렇게 해서 잘 세팅이 됐어요. 나름대로는 뭐 저희가 추구하는 스타일대로 항상 보면은 어, 영상에도 많이 소개됐겠지만은 뭐 깔끔함을 위주로 제작을 하는 부분이니까, 예. 많이 기다리시는 게 힘드시더라도 기다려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고 정갈하게 제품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. 조금만 참고 기다려 주십시오. 그리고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어요. 지금 구피 두 마리가 지금 열심히 헤엄치고 있습니다. 쑥쑥 자라겠죠. 네. <laughs> 저 친구, 거북이 친구가 이쪽으로 넘어오는 게 두렵습니다. 사라질 것 같아서. <laughs> 그렇습니다. 거북이는 뭐 여기 어유 아주 귀엽습니다. 어유, 네. 하여튼 뭐 거북이는 부러운 친구들이고요. 우리 사람들보다 대접을 더 잘 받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된 종류인지. 아무튼 지금 세팅은 물까지 받고 하는데 보통 한 세 시간 소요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물이 조금 천천히 나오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그렇습니다. 자, 고객님 오늘 뭐 마음에 드십니까?
예, 기대했던 것보다 깔끔하고 좀 훌륭하게 잘 설치된 것 같습니다.
네. 진짜요?
예.
아유, 오늘 뭐, 뭐 사실 실제로 보니까 사진 보는 거랑 틀리게 좀 더 크죠, 그죠? 느낌이 웅장합니까?
예, 좀 웅장합니다. 예.
나중엔 그러면은 천오백 수조로 업글 하실 계획은 있으세요?
고려해 보겠습니다.
고려하라. <laughs> 고려 신용정보 아니야? <laughs> 농담이고요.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저희 또 제로박스 한번 사용해 보시면 다른 또 수조 쓰기 좀 그러실 거예요. 너무 완벽, 완벽하니까요. 하여튼 뭐 잘 사용하시고, 뭐 고객님 뭐 저한테 뭐 특별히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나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.
뭐 특별한 건 없고 뭐 문제 생겼을 때 잘 응대해 주시고 좀 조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뭐 내일부터 수신 거부 돼 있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농담이고, 나중에 문제 있거나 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뭐 저희가 뭐, 뭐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응대해 드리고요. 그리고 운영상 뭐 특이사항 있을 때도 말씀 주시면 또 그걸 해결해 나가면 되니까요. 그죠? 부담 없이 연락 주십시오. 좋은 관계로 계속하고 싶어요. 저는 항상 모든 고객님들과 전부 다. 근데 저희가 물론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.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 부족한 부분을 너무 극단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서로 대한다면 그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서로 사람이고 뭐 실수할 때 실수할 수도 있고 뭐 대응이 느릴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마다 지적해 주시는 건 좋아요. 근데 같이 해결하가, 해결해 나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뭐 어차피 해결해야 될 문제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, 뭐 하여튼 뭐 이, 일단 저는 저녁을 먹고 어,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고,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이제 또 거북이 수조가 아닌 또 어, 오란다라는 또 금붕어 수조 천오백짜리를 또 세팅하러 가니까요. 그때 또 새로운 영상을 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하고요. 어, 항상 응원해 주십시오. 그리고 어, 잘 봐주십시오. 뭐, 네, 미흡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순간적으로 해결해 주지는 못해요. 저희도 점차 점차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 꼭 어, 좋은 방향으로만 봐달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네, 저희 제스트 응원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!